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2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한마디로 밋밋한 시장이었다. 뭔가 특별히 시장의 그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시장을 들어 올릴 만한 그러한 어떤 그 사건이나 모멘텀은 크지 않았다. 다만 ISM 제조업 지수라든지 다양한 경제지표가 이제 올 초기 때문에 발표가 되고 있고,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과 같은 그런 정치적 요인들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날이었다. 또한 경제지표 자체가 시장의 경기 침체를 나타내면서 유가가 하락하고 금리가 하락하면서 또 경기 침체가 시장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나오는 그러한 하루. 시장이 하루 종일 작은 박스권 내에서 변동성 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판에 하락하는 그러한 조정장세. 그동안 너무 많이 오른 거에 대한 이익 실현 시장이다, 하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시장 키포인트를 한번 봅시다. 밋밋한 하루였다. 뭔가 시장에 화끈한 그 무엇이 없는 그런 밋밋한 하루가 오늘 미국 주식시장의 큰 특징이었습니다. 경제지표는 하락을 모두 나타냈죠. 네, 생각보다도 안 좋았는데 특히 ISM 제조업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예상은 했지만 막상 시장에 나타나면서 시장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 근데 그 안에 있는 다양한 지수와 그 수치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꺾일 것 같은 그런 다양한 지표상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나면서 경기가 침체와 함께 인플레이션도 꺾일 수 있는 기대감들을 높이는 그러한 양면의 그런 측면적인 모습들을 나타내는 하루였습니다. 달러가 살짝 약세로 돌아선 모습이 나타나면서 주식시장이 좀 하락을 한 모습도 있었는데요. 또한 낸시 펠로시가 대만을 방문하는 것들이 가장 큰 정치적 이슈가 되면서 중국과의 갈등이 시장의 표면적인 이유로 크게 부각되는 그런 하루였다. 이제 시장은 8월 13일경에 CPI가 발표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지수가 이 CPI다. 이 CPI가 얼마나 꺾여서 나올 것이냐가 향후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지표로 보여주는 그러한 하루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일 끝난 미국의 주식시장 추이를 한번 봅시다. 네, 다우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막판에 살짝 무너지는 모습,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네, S&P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정이 들어간 하루, 그동안 너무 급하게 오른 시장에 대한 조정의 하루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끝난 유럽 지수는 전부 다 조정을 받았네요. 영국 0.13, 프랑스 0.18, 독일 0.03. 조정이 아주 얕은 조정이다. 그만큼 시장이 단기적으로 강세 시장의 모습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시아 시장도 니케이는 0.69 상승을 했고요. 상해는 0.21, 항생 0.05, 한국, 일본, 중국 모두가 상승하면서 아시아 시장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한국경제TV가 전한 시장 키포인트 한번 알아봅시다. 미국 ISM 7월 제조업 PMI 지수가 51.8을 기록했다. 예상은 52.1이었는데 예상보다는 강했지만 전월 비해서 하락하는 모습. 50이 중요한 기준선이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죠. 50 이하에서는 경제를 긴축시키는, 시장을 긴축시키는 그러한 그 경제 페드의 FOMC의 금리 프레이는 없었다. 이게 또 가장 큰 또 트리거 중에 하나였죠. 바닥이 다 왔다. 유로존 6월 실업률이 6.6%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미국 주택가격이 하락세를 나타냈죠. 산호세는 5.1%, 시애틀은 3.8%나 하락하는 그런 모습. 주택가격이 하락했다는 것은 미국 경기 전체에 대한 침체를 이야기하는 거죠. 일단 관련된 다양한 기업들이 침체로 들어갔다는 이야기고, 또한 부의 효과, 주택가격이 올라야 이제 소비도 느는데 이게 이제 줄어서 향후에 미국을 떠받쳤던 소비와 고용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을 좀 어둡게 하는 면이 있죠. 또한 대만 언론이 낸시 펠로시가 2일 대만에 도착할 것이다. 그리고 3일 의회를 방문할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국과 대만의 치열한 그러한 갈등 양상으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애플의 자사주를 또 매입했네요. 배당금 지급을 위한 채권 발행 계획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배당금 지급을 위해서 채권을 발행한다. 대단한 계획이네요. 그렇죠? 아마존이 작년 탄소 배출량이 18%나 상승했다. 전자상거래가 활황을 나타내면서 탄소 배출을 많이 한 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SEC가 3억 달러 암호화폐 피라미드 사기 관련 11명을 기소를 했다. 그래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법적으로 칼을 휘두르는 게 아닌가 좀 옥을 재는 것 같아요. 옥죄는 모습. 독일 연립정부 내에 원전 재가동에 대한 갈등이 나타나고 있다. 자민당은 연장을 하자. 녹색당은 불가다. 그래서 이 원전에 대해서 유럽이 무조건 찬성을 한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프랑스가 원전을 기르면서 이 아사라장에서 좀 비켜나가는 모습은 장기적으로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그렇다고 독일이 이 러시아와의 갈등과 연료 문제를 때문에 원전을 다시 만들고 재가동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독일 정부 내에서 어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렇죠? 이런 면에서 원전이 우리가 생각한 만큼 순조롭게 나갈 것이다. 이런 부분은 좀 시간이 걸릴 거로 그렇게 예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에서 또 하나의 논쟁거리가 된 것은 미국이 금리 역전 현상이 지속되는 거죠. 2년짜리가 2.9%, 10년짜리가 2.65로 되면서 30bp yield가 마이너스 형태로 나타나는 모습이 30bp까지 이제 벌어지는 yield spread가 벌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장기금리가 지속적으로 빠진다. 장기금리는 미국 경제의 모습이다. 경기가 침체할 때 장기금리는 하락하는 거죠. 돈을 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 이러한 것들 때문에 더 하락할 확률이 있는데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고 스프레드가 확대돼서 30bp를 벗어나면은 이제부터는 시장에서는 경기 침체에 대한 다양한 논쟁거리와 우려감들이 나올 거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베어마켓 랠리에 묻혀 있는데 곧 있으면 얼굴을 또 드러내며 새로운 걱정거리로 나타날 확률, 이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미국 주요 기업들의 주가 한번 봅시다. 애플은 0.62% 하락해서 161.51달러 마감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0.04% 상승해서 891달러. 어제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생각보다도 강한 전기차 생산량을 보여주고 있죠. 리오토 이런 기업들이, 니오, 니오토 이런 중국의 주요 전기차 기업들이 생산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전기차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어제 약세장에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테슬라는 0.04% 상승하면서 891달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리비안도 1.15% 상승했네요. 34.70달러. 마이크로소프트는 0.97% 하락해서 278달러, 엔비디아는 184달러에서 1.53% 상승을 했네요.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여전히 좋습니다. 미국 기업에서 이제 중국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조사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한국 기업들은 좀 걱정이 앞서죠. 우리 중국의 공장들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의 대대적인 중국 반도체 옥죄기가 일어나는데 한국 기업에는 득이자 실이 막 섞여 있는 그런 머리 아픈 상황이죠. 현 정부가 이러한 것들을 잘 컨트롤하지 않으면 한국의 미래 먹거리가 미국이나 중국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러한 슬픈 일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정신 차리고 지금 휴가 갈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네, TSMC 한번 봅시다. 2.54% 하락하며 86달러. 대만과 중국의 갈등, 중국과 미국의 갈등 이런 것들이 대만 TSMC의 주가를 짓누르지 않았나. 대만의 불행은 한국의 행복이죠. 대만과 한국은 서로 밸런스 시소게임처럼 가고 있는데 일단 한국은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1.10%나 상승했네요. 62.54달러.
메타 플랫폼스도 0.52% 상승하며 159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로블록스도 4.35%나 상승했네요. 50달러를 향해서 로블록스가 진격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메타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을 헤매고 있는데 한 번 정도는 강한 순환매가 좀 나타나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제 바닥을 헤매다가 일시 살짝 오르다 다시 무너지고 무너지고 이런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데, 자이언트 스텝, 알체라 뭐 이런 종목들 엄청 많죠. 일단 로블록스가 앞에서 뭔가 화끈한 리더 역할을 해줘야 메타에 관련 기업들이 돌아설 확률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엉덩이 무겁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메타 관련 기업들도 한번 사서 깔고 앉는 그런 중장기 플레이도 나빠 보이진 않다. 다만 여기 용기와 엉덩이를 지속적으로 깔고 있는 좀 인내와 내공이 좀 필요한 거죠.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비트코인은 3.28% 하락했네요. 22만 3천 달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 사기, 피라미드 사기라든지 조사가 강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비트코인을 약세로 몰고 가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해봅시다. 먼저 시장에는 두 가지의 의견이 지금 엉켜서 갈등을 일으키죠. 하나는 추가 상승할 것이다. 하나는 이건 단순한 베어마켓이고 이제 끌물에 왔다. 이 긍정론과 부정론이 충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다양한 기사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긍정론에 대한 기사를 정리를 해봤고 부정론에 대한 기사들을 한번 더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긍정론자들은 코스피 반등 지속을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달러 인덱스 하락에 중점을 두며 금리나 유가, 이익 추정치 변화보다는 달러 인덱스 하락 여부가 코스피 상승 확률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그러니까 달러 약세가 일단 나타나야 코스피가 강세로 갈 수 있는데 현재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109까지 갔던 달러 지수가 106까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 가치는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면서 3개월간 월평균 4에서 5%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논리를 제공해주고 있다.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면 반대로 국내 주식시장이 3개월간 월평균 4에서 5% 정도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역으로 주고 있다는 거죠. 실제 유럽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대열에 합류하면서 달러 인덱스가 소폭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침체 우려를 덜고 긴축 완화 기대는 커지는 등 증시 반등 국면을 이어가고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죠. 우려했던 것보다도 양호한 2분기 실적 시즌이 진행되면서 증시의 기술적 반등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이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죠.
코스피 내 296개 기업 중 2분기 실적을 발표한 101개 기업 중 절반 이상이 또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나타냈죠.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기업도 30%를 넘어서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낮게 기업 실적을 내려놓은 상황이죠. 거기에 비해서 막상 나타난 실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또 대표적인 것들이 전부 다 이것은 환율 약세, 한국 환율 약세가 기업들의 실적을 이 어떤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지 원재료 가격 상승의 비용을 어느 정도 증가시키는 그러한 모습이 이중적인 모습이 나타나는데, 기업 실적 측면으로 보면은 우리 원화 약세가 도움을 많이 줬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투자자금 유입을 보면은 달러 약세, 원화 강세가 나타나가는 되는데, 원화가 어제 이제 1,300원대로 다시 올라서는 모습을 나타내죠. 생각만큼 원화 약세가 원화 강세로 돌아서는 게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말을 다시 이어가면 긍정론자들은 영업이익 기준으로 코스피 기업들의 컨센서스가 영업이익 기준으로 코스피 기업들의 어떤 컨센서스 대비 4.2% 높은 실적을 발표한 만큼 추가 반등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게 이제 강세론자들의 주요 논리 중에 하나이죠. 실적과 주가 간 괴리율이 축소되면서 15에서 15% 수준의 기술적 반등 국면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실적을 너무 낮게 잡으면서 막상 발표된 실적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괴리를 축소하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간 국내 증시를 떠나 외국인들이 돌아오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점이다. 여러 번 이야기했죠. 외국인은 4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으며 7월 한 달 동안 2조 3천억 원 정도의 주식을 사들였죠. 이는 지난해 12월 이후 최대 규모로 외국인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죠. 일단 달러 약세, 원화 강세에 대한 측면. 두 번째, 아시아 시장에서 중국으로 갔던 돈들이 중국에서 빠져나와서 한국으로 오는 측면. 세 번째, 한국이 향후에 제조업 국가 중에서 가장 경쟁력이 강한 반도체, 2차전지, 그린에너지에 대한 파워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전망이 좋은 거죠. 이러한 것들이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주식이 돌아온 점, 그리고 너무 많이 판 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부정론자도 많죠. 8월의 약세장은 베어마켓 랠리의 끝판이다. 끝에 다 왔다. 베어마켓 랠리가 약세장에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상승장을 말하는데 이제 거의 다 왔다. 추가 상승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2분기 양호한 실적이 3분기 실적을 담보하지 못하며 미국 경기 지표들이 3분기 들어 하향 추세를 가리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실적 전망을 크게 확신하기는 어렵다. 향후에 실제 2분기 국내 총생산 GDP에서 회복세가 뚜렷하고 수출과 내수가 예상보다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경제지표 예상치 대비 실제치를 나타내는 CT 경기 서프라이즈 지수는 급락 중에 있다. 이런 점들을 들어서 약세가 지속될 것이다. 여기에 인플레이션이 과연 얼마나 꺾일 것인지, 다음에 전쟁은 언제 평화협상에 들어갈 것인지, 경기 침체가 나타난 이 부분을 미국 정부라든지 타 국가들이 어떻게 방어를 할 것인지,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시장의 리스크로 여전히 잔존해 남아 있죠. 미국 국내 총생산의 선행 지표격인 공급자 관리협회 ISM 제조업 지수 중 고용 상황은 6월 41.3포인트로 2개월 연속 기준선을 밑돌고 있다는 점도 향후에 주식시장은 침체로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그러한 애널리스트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긍정론자와 그리고 부정론자가 시장에서 충돌을 하고 있는데 제 의견은 어떠냐? 저는 일단은 부정론과 긍정론자에서 약간 긍정론자인데 향후에 2500포인트까지는 일단은 올라갈 것이다. 거기까지 간 이후에 시장을 생각해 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8월 13일 발표될 미국 CPI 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 발표될 때까지 시장은 작은 박스권 안에서 먹고 터지고 먹고 터지고를 할 것이며 그 안에 개별 종목과 빠른 순환매, 잡주들이 시장을 흉흉하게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이게 저의 기본적인 생각이죠. 따라서 시장은 그린에너지, 태양광 풍력, 2차전지, 방산 이 세 가지는 확실한 축인 것 같아요. 이러한 축을 중심으로 이제 로봇 관련주를 좀 섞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죠. 한 4개 정도는 괜찮은 축이다. 어제 오는 조선업에 대해서는 저는 기대감을 여전히 조선업에 대해서 기대감을 크게 갖지 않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린에너지, 2차전지, 방산, 그리고 로봇 이 4개 정도를 backbone, 기본 투자 섹터를 하고 시장의 나머지 것을 조금 단타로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전략. 2500에 올 때까지 일단 참고 견디고 순환매가 돌아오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어떤 상승 동력, 기업적 어떤 기술적 반등 정도를 가져오는데 기도하는 그런 천수답 형태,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2500 도달 후에 빠지지 않고 옆으로 길 때까지는 일단 존버 매수 영역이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 주식시장은 미국 시장이 어제 비실비실했고 작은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오늘 뭐 그렇게 크게 올라가거나 내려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 차별화가 나타나는 그런 양세. 차별화가 나타나면 가장 마음 아픈 게 소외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올라가지 않는 그 소외. 이 부분을 좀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뭐가 순환매로 돌아와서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게 현재 장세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식은 probability, 확률을 높이는 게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린에너지, 2차전지, 방산, 로봇 정도는 기본 섹터로 70%를 들고 가고 30% 정도는 자기가 하고 싶은 단타매매 정도, 이 정도의 전략을 추천하고 있는 거죠. 자, 쉽지 않는 장이지만 화요일입니다. 네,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여러분들 멘탈 잘 부여잡고 오늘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대박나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